수산시장 딸내입니다. 9월 5일 금요일이고요. 오랜만에 낙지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목포 오리지널 뻘낙지고요. 무안 신안 등지에서 나온 낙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새끼 까가지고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한 시기라 낙지들이 많이 크지는 않고요. 올해는 작년보다 더 늦게 낙지가 나오기 시작해서 아직까지 가격이 많이 높은 편입니다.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낙지 크기는 훨씬 작고요. 이런 세발을 저희가 콩세발이라고 합니다. 콩같이 작은 세발이라고도 하고 다른 지역에서는 꽃세발이라고도 합니다. 현재 목포 시세로는 한 마리에 9,000원씩 하고 있고요. 주말 다가오면 9,000원, 평일에는 평균 8,000원씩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소낙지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에 15,000원꼴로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낙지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추석 때 다가오면은 낙지 소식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목포 오리지널 뻘낙지 소식 궁금하신 분들은 팔로우나 구독해주시면 제가 영상 항상 올려드릴 거고요. 낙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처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낙지 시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